아유, 운동을 왜 하고 살아? 운동은 밤 운동이 최고야. 그러는 거야. 이렇게 막 그러니까. 아이, 밤 운동이 최고지. 허벅지 힘 팍 들어가야지. 궁뎅이 힘 팍 들어가야지. 밤 운동이 운동 중에 최고야. 우리 아줌마들이.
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방금 전에 이제 다른 얘기를 하다가 운동 중에 밤 운동이 제일 좋다.
음, 음. 아, 우리 사우나를 갔는데 내가 사우나를 다니잖아.
예.
사우나들 있으면 참 재밌어. 아줌마들이 참 명언들을 많이 얘기를 해.
<laughs> 무슨 명언을 해요?
근데 운동 얘기가 나왔어. 이제 사우나 가면 TV가 있잖아. 그러면서 운동. 이렇게 어떤 엄마가 그러는 거야. 아유, 운동을 왜 하고 살아? 운동은 밤 운동이 최고야. 그러는 거야. 이렇게 막 그러니까. 아이, 밤 운동이 최고지. 허벅지 힘 팍 들어가야지. 궁뎅이 힘 팍 들어가야지. 밤 운동이 운동 중에 최고야. 우리 아줌마들이. 그래, 맞아, 맞아, 맞아. 또 옆에서 아줌마들이 그랜다.
<laughs> 아무튼 색을 좋아하는 여자들을 이렇게 봤을 때 다 말랐어요?
응. 마른 여자들이 많아. 그리고 다 마른 여자만 그러는 거 아니야. 뚱뚱한 여자들도 좋아하는 여자 엄청 좋아해.
어.
뚱뚱한 여자들은 색을 안 좋아할 것 같아. 안 밝힐 것 같으지. 뚱뚱해서 남자들이 안 봐줘서 그러는 거지. 이 뚱뚱한 여자들이 색 굉장히 밝혀.
아, 손님들 중에 봤을 때?
아, 그럼.
음.
이렇게 보면 아니 이 여자가 이렇게 남자가 봐도 그지? 색을 밝히는 여자들 뭐 빽빽하고 깡마르고 시커멓고 이러면은 저거 섹순이다. 딱 얼굴 보고 막 이러잖아. 그지? 근데 해봤는데 또 별거 아닌 여자들도 많단 말이지. 근데 이 뚱뚱한 여자들이 의외로 안 그래. 진짜 그거에 막 이 내가 봤어 진짜.
<laughs>
봤어. 저기 뭐야 저 뭐지? 키가 100, 아니 거구야. 아무튼 거구. 거구인데 이렇게 남자만 보면 이 뚱뚱한 애들이 이렇게 남자들이 자기한테 안 오잖아. 어. 그렇게 스킨십을 좋아해.
아, 옆에서?
어. 막 남자 이렇게 앉아있으면 허벅지를 막 이렇게 만든다든지. 자기가 유도를 하는 거야. 자기가. 남자가 이뻐서 다가오는 게 아니잖아. 이렇게 막 허벅지를 만진다든지 막 등을 이렇게 뭐 이렇게 쓸어 내린다든지, 어? 막 이렇게 해서 그거 뭐야, 꼬시는 거잖아. 꼬시는 거. 어? 그래서 꼭 마른 여자만 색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는 이 마른 여자들도 예민한 여자들은 싫어하는 여자들은 싫어한단 말이야. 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분명히 있어. 그냥 남자를 생각했을 때 그냥 남자가 아니라.
대상이라 이렇게 보고하는 게 섹순이들이잖아. 남자는 내 섹스의 대상, 내가 풀 수 있는 대상이라고 보는 것이 거기에 미친 거잖아. 말하자면.
그쵸.
그치? 그런 거지. 이 뚱뚱한 여자들도 그런 게 굉장히 있어. 대신에 이렇게 좀 이쁜 여자들은 남자들이 와서 그 여자들한테 어떤 저기를 한다 그러면, 뚱뚱한 여자들은 자기가 이렇게 뚱뚱한 여자들이 느닷없이 스킨십이 들어간다. 그러면 밝히는 거야. 그거를.
100%다?
어? 밝히는 거야.
그러니까 100%다?
그럼 진짜요. 아니 처음 본 자리에서 예를 들어서 뭐 얘기하는데 처음 본 남자한테 가서 막 이러고 남자 허벅지를 만지고 그 미치지 않으면은 왜 그래? 그지? 그럼 남자들이 뚱뚱하고 막 이러면 싫어하잖아. 자기 막 만지는 거. 그럴 거 아니야. <laughs> 기분 나쁠 거 아니야.
그쵸.
그지? 허벅지를 만진다는 거는 그 부분 근처를 만질 거 아니야. 그지? 그럼 남자들이 또 뚱뚱한 여자 싫어하는 사람들은 엄청 불쾌하게 생각할 거 아니야. 어? 근데 조금 거기에 또 그 남자도 또 쇄골들이 있잖아. 그럼 둘이 눈 맞으면 가는 거지 뭘 그래. 근데 이 뚱뚱한 애들은 거의 보면 스킨십을 좋아해.
이거 또 뚱뚱한 사람들 이제 또 댓글 단다 이제.
아, 욕한다고 나?
<laughs>
아니요, 다 그런 건 아니고,
아, 다 그런 거 아니지? <laughs>
다 그런 건 아니고 내가 보고 본 사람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라는 거지.